마음에 쏙 드는 지극히 사적인 책 읽기. 똑서는 우리 엄마예요.
안녕하세요. 지극히 사적인 책 읽기의 똑서입니다. 호오포노포노의 비밀 시작합니다. 네, 오늘은 신성과 함께한 식사 이 부분 시작할게요. 휴렌 박사님과 함께하는 저녁 식사 모임을 위해 칠십오 명의 사람들이 모였다고 했잖아요. 그 사람이 왜 왔는지 조비테일님은 알 수 없었대요. 단순히 호기심에서 아니면 내 책의 팬이라서 온 걸까? 궁금했대요. 이렇게 저녁 식사 자리가 마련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왜 왔을까? 라는 의문으로 시작을 했대요. 휴렌 박사님은 마음 편안하게 그냥 흐름에 따라 진행을 하는 것 같았대요. 그때 온 사람 중에 한 명이 신디 캐시맨이라는 여자분이 계셨는데 이분은 우주에서 결혼하겠다는 계획을 갖고 있는 아주 도전적인 여성이었어요. 이분이 쓴 후기, 모임 후기글이 있어요. 그거 잠깐 얘기해 드릴게요. 나는 휴렌 박사 강연을 듣기 위해 오스틴 시내로 갔다. 그리고 그의 옆자리에 앉아 함께 식사를 했다. 그가 전하는 메시지는 백 퍼센트의 책임이었다. 그날 나는 어떤 강력한 에너지가 이동하는 것을 목격했다. 우리 테이블의 한 여자가 자신이 천식으로 인한 발작을 일으켰을 때 병원으로 전화를 걸어주지 않았던 어떤 남자를 계속 원망하고 있었는데 잠시 후 휴렌 박사는 이렇게 말했다. 제 관심사는 오로지 부인입니다. 물을 많이 마시면 천식이 좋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자 그녀의 에너지가 곧바로 원망에서 감사로 바뀌었다. 난 이것을 목격하고 너무나 흥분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신디 캐시는 계속 비난하는 말을 하고 있던 그 여자분을 비난했대요. 그리고 그렇게 불평불만이 많은 그녀와 가까이 하고 싶지 않았다고 해요. 그런데 휴렌 박사님이 그 부정적인 에너지를 없애고 사랑과 긍정의 에너지로 바꿔놓은 것을 본 거예요. 그리고 자신이 가져온 생수병을 꺼낸 뒤 호텔에서 나온 물을 가리키면서 휴렌 박사에게 말했대요. 여기 물맛은 별로예요. 네, 신디 캐시라는 여자분이 자기가 갖고 온 물병을 꺼내면서 이 호텔에서 나온 물이 별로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휴렌 박사가 이렇게 말을 했대요. 방금 무슨 일을 하셨는지 아세요? 그 말을 듣자 내가 방금 그 물에 부정적인 기운을 보냈다는 걸 깨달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음, 제 남편이 있는데요. 남편이 뭔가를 먹고 맛이 별로면 아, 이거 맛없어. 이렇게 말을 해요.
그 전에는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이 책을 읽고 나서 그 모습을 보니까 아, 그게 바로 그 음식에 부정적인 에너지, 기운을 보낸 거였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저도 어떤 음식을 먹을 때 아, 이거 별론데? 별로 맛이 없어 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아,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신디 캐시맨이라는 이 여자분은 그날 이렇게 깨달은 걸 정리해요. 휴렌 박사는 그 비난하던 그 부인의 에너지를 원망해서 감사 에너지로 바꾸었다. 그리고 내가 그 부인과 물을 어떻게 판단하고 있었는지 인식하게 되었다. 그리고 저녁 식사가 계속 이어집니다. 어떤 사람이 휴렌 박사님에게 물었대요. 어떤 사람과 분쟁이 생겼을 때 고쳐야 할 사람이 상대방이 아니라 나 자신이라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이렇게 물었더니 휴렌 박사님이 이렇게 대답하셨다고 합니다. 누군가와 분쟁이 생겼다면 그건 그 사람 때문이 아닙니다. 기억이 활동하는 거죠. 우리가 상대하는 건 그 기억입니다. 우리는 바로 그 기억과 싸우고 있는 겁니다. 그 사람이 아니에요. 라고 말했어요. 음, 그래서 한 예가 나온 게요. 어떤 아내가 남편을 미워했대요. 그래서 그 아내가 뉴욕으로 떠날까 해요. 그곳에서 더 좋은 기회를 잡고 싶어요. 라고 말을 했대요. 그렇지만 신성이 이렇게 말을 했대요. 그녀는 어딜 가든 그 기억이 그녀를 따라다닐 거야. 결국엔 문제는 그 아내한테 있는 거니까 그 아내가 어딜 가든 그 기억은 항상 그녀와 할 거니까 항상 문제는 생길 거란 얘기죠. 그래서 정화를 해야 되는 건 바로 나예요. 이런 비슷한 경험이 저도 있는데요. 같은 상황에서 어떤 A를 보고 친구와 저의 반응이 달랐어요. 친구는 A의 행동과 말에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저는 A의 행동과 말이 참 거슬렸어요. 제가 보기에 A는 너무나 잘난 척하고 앞에 나서는 것처럼 보였어요. A를 볼 때마다 마음이 불편했고 급기야는 화가 났어요. 그렇다면 A가 문제일까요? 내가 문제일까요? 예전에는 저는 A가 문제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마음 공부를 하면서 내가 문제라는 걸 점점 인식하게 됩니다. 같은 상황에 있었던 내 친구는 A를 볼 때 아무런 감정을 느끼지 못했어요. 아주 고요하고 편안했죠. 그럼 결국 내가 문제라는 말이잖아요. 내가 어떤 사람을 볼 때, 어떤 상황에서 내 마음이 불편하다면, 어떤 누군가의 말이나 행동이 자꾸 거슬린다면 그건 바로 내 마음, 나를 고쳐야 하는 겁니다.
심지어 휴렌 박사는 또 이렇게 얘기해요. 누군가 휴렌 박사님에게 상담 치료 신청을 하면 전화를 건 사람이 아니라 박사 자신을 들여다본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얼마 전 나는 구십이 세 노부인의 딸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어머니가 몇 주 전부터 옆구리에 심한 통증으로 고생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가 내게 말을 하는 동안 나는 신성에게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내 안에 무엇이 그 부인의 통증을 일어나게 했을까? 내 안에 그 문제를 어떻게 교정할 수 있을까? 라고 질문을 했고 대답이 들려오는 대로 하라는 대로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주일쯤 뒤에 그 여자가 다시 전화를 해서 어머니가 이제 괜찮아졌다고 말하더군요. 이렇게 말을 해요. 이게 바로 휴렌 박사님이 그 정신병동에서 환자들을 치유했던 방법이었죠. 저는 아주 저차원에서 내 마음에 거슬리는 거, 내 마음이 불편한 것을 정화를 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휴렌 박사님은 내 마음에 거슬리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아프다고 하면 그 사실이 내 귀에 들렸고 내 눈으로 보여지는다면, 즉 그것이 내 세상으로 들어왔다면 그건 바로 공유된 기억이고 그것을 정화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전화를 하신 분의 어머니가 아프다고 하는데 자기를 정화했대요. 네, 논리적으로는 잘 이해가 안 가지만 이런 식으로 정화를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저녁 식사를 계속하고요. 그 자리는 끝이 났습니다. 다음날 아침에도 몇 명이 모여서 같이 휴렌 박사님과 아침 식사를 했대요. 휴렌 박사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조비텔님의 마음은 점점 고요해졌다고 합니다. 그때 갑자기 주말 세미나를 열자는 생각이 별안간 떠올랐대요. 그 주말 세미나 이름도 성취를 넘어서. 어디서 그런 생각이 나왔는지 알 수 없었대요. 그것이 신성이 보낸 영감이라는 걸 이제는 알지만 그때 당시에는 그냥 좋은 아이디어라고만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때 조비텔님은 여러 가지 일로 바빴대요. 그래서 굳이 그 하나를 더 늘릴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잠시 그 생각을 접어두기로 했대요. 시간이 지나면 잊혀지겠거니 했는데 그 생각은 도무지 사라지지가 않았대요. 사흘이 지나도 내 머릿속을 맴돌았대요. 휴렌 박사님은 어떤 생각이 몇 차례 정화 작업을 거친 후에도 남아있으면 그때는 실행에 옮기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알 수 있듯이 영감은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네. 이런 세미나를 해본 적도 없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막 몰랐대요.
그래서 휴렌 박사님에게 그때 떠오른 영감과 걱정들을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말을 했는데 휴렌 박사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대요. 내가 해줄 조언은 계획하지 말라는 것뿐입니다. 그랬더니 조비텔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나는 늘 계획하는걸요. 원고를 만들고 파워포인트로 자료를 만들어서 나눠줍니다. 내가 어느 부분을 이해하고 있는지 알아야 마음이 놓이거든요. 그랬더니 휴렌 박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신성이 당신을 돌본다고 믿으면 기분이 더 나아질 겁니다. 이 부분을 정화합시다. 네. 휴렌 박사님은 계획을 하지 말래요. 그런데 조비텔님은 항상 그 전에 늘 계획을 했었고 그 계획된 대로 프로그램을 진행했던 습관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야지만 마음이 놓였던 거예요. 그렇지만 음, 휴렌 박사님이 계획하지 말라고 하니까 하지 말까? 행사 준비를 하지 않으려고 최대한 노력을 했대요. 하지만 나중에는 결국 매뉴얼을 만들었대요. 그러나 실제로는 그 자료를 사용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저는 이 부분을 조금 설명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계획하지 말라는 것은 어떤 뜻일까요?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뜻일까요? 이 계획하지 말라는 것은 조비텔님 같이 어느 정도 자신의 것이 있는 사람, 충분히 훈련된 사람, 연습이나 계획 없이도 자신 안에 있는 무언가가 나올 수 있는 사람에게 해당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전에 있는, 그 전 단계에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전 단계에 있는 사람들은요, 축적의 시간이 필요해요. 훈련이나 연습을 통해서 자기만의 내용이 있어야 돼요. 제 생각에는 휴렌 박사님이 말씀하신 건 이런 형식적인 걸 말하는 거지 내용까지 말씀하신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내용을 단단하게, 풍요롭게 언제 어느 때고 그 내용물을 꺼내 쓸 수 있을 정도로 온전한 나의 것이 있어야지만 가능한 거죠. 즉, 그런 내용물을 만드는 시간은 별도로 계속 연습과 훈련을 통한 축적의 시간을 통해서 자신의 내용물을 만들어야 하고요. 휴렌 박사님이 말씀하신 이런 형식적인 겉에 보여지는 테두리 이런 것은 크게 신경 쓰지 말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을 읽으실 때 아, 아무것도 하지 말고 내 안의 것만 찾으면 돼, 신성의 영감만 들으면 돼 라고 착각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우선은 뭔가 내 안에 있는 무언가를 계속 쌓은 후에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바깥으로 표출될 수 있을 정도까지는 자신의 노력이 필요하고요. 자신의 노력이 다한 이후에는 또 하늘이, 우주가 도와주는 거죠. 진인사 대천명이라고 했잖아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최선을 다하고 그 뒤의 일은 하늘의 뜻에 맡겨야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증거라는 꼭지 부분이 나오는데요. 이 챕터는 그 아까 조비텔님이 성취를 넘어서라는 주말 세미나 프로그램을 진행한다고 했잖아요. 그 세미나에 참석했던 사람들이 정화가 되어서 삶이 좋아지고 있다는 메일이나 편지를 쓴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넘어갈게요. 나중에 책을 통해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호오포노포노의 비밀 리뷰가 굉장히 길어지는데요. 하나도 버릴 게 없어서 그래요. 그냥 대충 넘어갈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렇지만 다 할 수는 없어서 일부 넘어가고요. 꼭 책을 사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꼭지는 큰 부자가 되려면입니다. 이제 조비텔님이 휴렌 박사님이 진행하는 두 번째 세미나에 참석을 했어요. 첫 번째 세미나와 같이 프로그램과 기억을 지우고 정화하라는 메시지는 같았지만 접근 방식이 조금 느긋하고 즉흥적인 면이 강해졌대요. 여기에서 나오는 부분 중에 이런 부분이 있어서요. 같이 나누고 싶어요. 페이지 백칠십팔 페이지에 보면 의지에는 한계가 있다. 우리는 주차장 첫 줄에 차를 대려고 한다. 그게 우리의 의도다. 하지만 신성은 한참 떨어진 구석에 주차할 자리를 마련해준다. 왜 그럴까? 운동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음, 시크릿 책을 보신 분들이라면 이런 문구 기억하실런지 모르겠어요. 주차장에 주차를 할 때 항상 내가 주차할 공간은 있다. 그것도 아주 가까운 곳에 라고 머릿속에서 상상하고 이미 그 공간이 있다라는 확신을 갖고 주차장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 진짜로 주차장 안에 내 공간이 있나요? 물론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에서 조비텔님이 이렇게 말을 해요. 우리는 의도적으로 주차장 첫 줄에 차를 대려고 해요. 그렇지만 실제로는 거기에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한참 떨어진 구석에 주차를 했다고 합니다. 그럼 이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상상하고 확신하고 했는데요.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즉, 나의 의지는 한계가 있어요. 그러면 어떤 게 발휘를 한 걸까요? 바로 나의 신성이 발휘를 한 거예요. 너는 지금 운동이 부족해. 이렇게 멀리 떨어진 곳에 주차를 해서 네가 운동을 해야 돼. 라고 신성이 나에게 더 필요한 것에 맞춰서 이런 상황이 발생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같은 페이지의 끝부분에 보면 이런 문구가 나와요. 문제는 기억들이 재생되면서 생깁니다. 기억은 프로그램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공유한 것이죠. 그 기억을 풀어내는 방법은 신성에게 사랑을 보내는 것입니다. 신성은 듣고 반응하지만 모두에게 최선의 방법을, 모두에게 가장 적합한 때를 고르죠. 선택은 우리가 하지만 결정은 우리가 하지 못합니다. 신성이 결정합니다. 우리가 선택하고 우리가 결정했다고 하잖아요. 아니에요. 우리가 선택은 하지만 결정은 우리가 하지 못한대요. 끌어당긴 법칙에 의해서 선택은 내가 해요. 그렇지만 그 결과는요? 내가 의도한 대로 그 결과가 됐나요? 물론 된 경우도 있겠죠. 그렇지만 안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럼 그거는 누가 한 건가요? 네. 신성이 한 거예요. 우주가 한 거예요. 그렇지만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유의지를 주셔서 선택은 내가 하지만 우주는 항상 내가 선택했던 것보다, 그래서 의도한 것보다 더 좋은 쪽으로 나를 이끌어 주신다. 그때 당시에는 왜 나한테 이런 일이 벌어졌지? 라고 내가 의도하지 않았던 일이 벌어지면 원망하고 탓하지만 시간이 지나서 뒤돌아보면 그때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내가 여기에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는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의도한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삶이 사라지지 않지만 내가 의도한 것보다, 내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좋은 일이 다가오고 있어. 네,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시면 조금 마음 편안하게 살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페이지 백팔십칠 페이지에 보면 별안간 휴렌 박사님이 이렇게 물었대요. 조비텔님에게. 오프라 윈프리 쇼에 나가고 싶나요? 나는 그러고 싶다라고 대답을 했대요. 그때 아직 래리킹 쇼에 출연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오프라 윈프리 쇼는 너무 멀게 느껴졌대요. 아, 조비텔님이 다른 작가들이 오프라 윈프리 쇼에 나가려고 도전을 했는데 막히고 말았대요. 그러면서 나는 그러고 싶지 않아요 라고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휴렌 박사님이 당신이 오프라 윈프리 쇼에 나가게 된다면 그건 그녀가 원해서지 당신이 원해서는 아니에요. 그러면서 휴렌 박사님이 계속 말합니다. 사람들이 당신을 위해 뭔가 한다는 생각을 버리세요. 그들은 그들 자신을 위해 행동할 뿐입니다. 그러니 당신이 해야 할 일은 오직 정화뿐입니다. 오프라 윈프리 쇼에 나가고 싶다고 해서 나갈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단지 오프라 윈프리가 원한다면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당, 사람들이 당신을 위해 뭔가 한다는 생각을 버리래요.
다 자신을 위해 행동하는 거예요. 우리는 어린 시절부터 타인에 대한 봉사, 희생 정신을 교육받아왔어요. 또 종교에서 그렇게 가르쳤고요. 그래서 타인을 위한 삶을 주입받아 왔는지도 모르겠어요. 실제로는 그렇지도 않으면서 자꾸 대답은 다른 사람을 위해, 이 세상을 위해 뭔가를 하겠다는 식으로 결론을 내는 사람이 많아요. 남을 돕는다라는 생각도 바로 정화해야 할 기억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생각을 잠시 접어두고요. 오직 나를 위해서 정화하세요. 이 호오포노포노의 비밀을 읽는 동안이라도 오직 나를 위해서 정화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는 아닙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봬요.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많이 시청해주세요.